어느덧 해는 저물고 더 어두워지기 전에 무언가를 보여주겠다는 이창윤 도전자.
채취한 송진입니다.
송진이요?
예.
그리고는 송진을 불에 녹이는데요.
이걸 왜요?
이걸 어디에 쓰시게요?
횃불 만드는 때 쓸 겁니다.
송진으로 횃불을 만든다? 기발한 생각이긴 한데 과연 만들어질까요? 일단 양말 안에 부싯깃을 가득 넣고 나무 막대에 단단히 고정시킨 다음 끓여둔 송진을 양말에 가득 묻혀줍니다. 송진 횃불의 위력이 어느 정도일지 궁금해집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잠시 후 송진 횃불에 불이 붙고 예상과는 달리 엄청난 화력을 자랑하는 송진 횃불. 어두운 곳에서 요긴하게 쓰이겠습니다.
한 삼, 사십 분 정도 갑니다.
삼, 사십 분이나 가요?
예.
위풍당당 횃불을 들고 걸어가는 이창윤 도전자. 요거 하나면 어두운 길 밝혀주는 건 물론 벌레 퇴치용으로도 탁월하다는데요. 이제는 자연과 하나가 된 모습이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다음 주 생존 최강달인 혹한기편 사 탄. 추위와 함께 찾아온 허기, 배고픔을 이겨내는 달인과 도전자들의 눈물겨운 여정이 펼쳐집니다. 어느 것 하나 더 버릴 수 없는 강원도 오지에서의 생활. 생존 혹한기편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숨막히는 리얼 현장. 대한민국 최고의 생존 삼 인방이 펼치는 생존 최강 달인 혹한기편. 그 마지막 이야기가 다음 주에 공개됩니다.
제가요, 이 공으로요, 빨간색하고 검은색 맞춰볼게요.
네. 네. 하나로 빨간색하고 검정색?
방학이면 어김없이 찾아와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던 어린이 달인들. 어른과 견주어도 전혀 손색 없는 실력이었는데요. 종목도 다양했었더랬죠. 어린이 달인답게 공기놀이부터 엄청난 속도로 컴퓨터 자판을 쳤던 이손 기억하십니까? 이뿐이 아니었죠. 어른의 영역이라고만 여겨졌던 중국 요리까지 대단하고 대단했던 어린이 달인들. 그래서 이번 방학에도 어김없이 준비했습니다. 엄청난 속도와 정확성을 자랑하는 컵쌓기와 배드민턴계에 떠오르는 신동 서승희 달인과 임원택 달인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어린이 달인이 살고 있다는 충북 영동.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예. 네. 원택이 화장실? 아, 화장실에 있다고.
화장실에 갔어요?
어떻게, 예.
어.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쑥스러운 표정이 아주 귀여운 달인인데요.
이름이 뭐예요?
저요? 임원택이요.
임원택.
네.
몇 살이죠?
이제 열세 살.
이제 열세 살이라는 임원택 달인, 가볍게 한번 보여주겠다며 시작한 그 실력에 눈이 눈이 돌아갈 지경.
야, 신기하다 신기해. 아니 도대체 저거 어떻게 하는 건지 다시 봐도 놀라운 실력인데요.
저렇게 잘하는 줄 몰랐어요.
제 아들이지만
포개져 있는 컵을 빠르게 쌓아올리고 그걸 다시 허물어내며 모양을 만드는 컵 쌓기 게임. 자, 이제 좀 보이시죠? 이렇게 저렇게 쌓고 허물고 쌓고 허물면 되는 게임인데 그 스피드와 정확성이 정말 놀랍습니다.
기록을 뗄 때 성취감을 느껴요.
성취감?
네, 그, 그 기분이 좋아, 좋아서 이걸 하게 됐죠.
응.
집중력이 좋아서 이걸 하는 건지 해서 집중력이 좋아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기가 좋아하고 즐기는 거를 이렇게 집중해서 하더라고요.
집중력이 좋아하시는 것 같다.
컵 쌓기를 시작하면서 집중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달인. 그 덕에 학교 성적도 올랐다는데요.
성적이 올랐어요?
오 학년 때요? 사 학년 때보다 잘 봤어요. 사 학년 땐 팔십구, 구십만 나왔는데 오 학년 때 구십삼, 구십칠.
직접 확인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제작진. 확인 완료. 이 년 전 우연히 시작하게 된 컵 쌓기 푹 빠져 컵을 손에서 놓을 줄 모른다는 달인. 그 덕에 이젠 안 보고도 해낼 수 있는 경지에 거의 도달했다고 하는데요.
그 혹시 공식 대회 나가본 적은 있어요?
네, 입상 다 했어요. 학년마다.
나간 거 다 했어요?
네.
경기 때마다 입상을 했다는 달인.
이야,
그동안 받은 메달만도 이 정도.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많다.
공인된 달인의 실력이지만 그냥 넘어갈 순 없죠.
너 혹시 뭐, 뭐
요 컵 한번 받아보세요.
우와, 새 컵이다.
쇠 컵으로 또 지금처럼 컵 쌓기 할 수 있어요?
하, 해본 적은 없는데.